했던 얘기가 AI 시대 개발자는 어떻게 되는가?
음,
일단은 AI의 최대 수혜자가 개발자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리고 최대 피해자는 너무 많은데 여러 피해자들 중에 개발자들도 포함된다.
음.
일단은 최대 수혜자가 개발자인 이유는 어쨌든 AI가 코딩을 해주니까 컴퓨터 앞에서 머리도 안 써도 되고, vibe coding 요즘 인기 있어가지고 그냥 딸깍거리고 엔터만 치면은 그냥 시간 보낼 수 있고, 그렇게 하루 다 지나가면 급여가 나쁘지도 않고, 또 좀 뛰어난 시니어 개발자 같은 경우는 좀 그동안 어려웠었던 일들을 이제 좋은 파트너가 생겼기 때문에 더 어렵고 좋은 것들을 만들어 나갈 수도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큰 혜택을 본다. 왜냐하면 AI가 있다고 해도 뭐 다른 전문직에서도 많이 활용을 하겠지만은 그건 보조수단일 뿐이고, 근데 개발 같은 경우는 이 소스 코드 자체가 원천이기 때문에 원천부터 혜택을 본다는 거는 엄청난 이득이다. 그리고 클라우드나 전 세계가 플랫폼으로 다 물려있기 때문에 세금부터 플랫폼을 올리면 정산도 다 되는 거라. 비가 오네요.
저 아래로 이동해서 조금만 계속 것 같은데?
아니, 비 맞으면 좋지. 그래서 아무튼 엄청난 수혜다. 그리고 저도 출근하는 게 재밌어요. 그냥 간단한 일은 다 그냥 명령어로 자연어로 다 하고, 조금 어려운 것만 로직만 다듬어야 되는 것만 관찰해서 좀 뜯어 고치면 되니까. 그럼 사실은 대다수의 개발자들이 어떤 객체 지향이라든지 SOLID 원칙 같은 것들을 잘 모르고, 그리고 상태 관리 같은 거, observable 같은 거, observer나 subject나 behavior subject나 RxJS 이런 거 차이를 모르기 때문에 공부한다고 또 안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AI가 잘해주니까 아마 실수가 없을 거고. 물론 이제 이거를 비가 너무 오는데 그래도 하던 건 끝내야겠다.
너무 많이 오는데요?
그래서 아무튼 상태 관리를 시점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이것도 AI 다그치면 뭐 될 수도 있고, 근데 당연히 지금은 큰 규모의 모듈과 모듈을 연결한다든지 상태가 복잡하게 물려있는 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시니어 개발자들은 어차피 아키텍처나 프레임워크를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잘 해나갈 수 있고 막힘도 없고, 그리고 간단한 로직 같은 거, 또 최신 문법 같은 것도 공부할 필요도 없고, 또 다른 언어도 공부할 필요도 없고, 네트워크부터 이제 서빙하는 전체를 다 분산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은 이 vibe coding 자체가 엄청난 유의미하다. 그리고 불가능한 걸 해낼 수 있고, 그리고 다툼도 없고 혼자서 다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낭만 있는데요, 비 오니까.
근데 이제 최대 피해자? 최대 피해자는 사실 많겠죠. AI 때문에. 노동력을 대체하니까 지금 개발자 붐이 일어났는데 사실 개발이 꿀이긴 했죠. 저도 20년간 거의 꿀 빨면서 살았는데 이게 다들 몰랐어야 되는데 다들 눈치를 채버려가지고 다 개발자로 들어와가지고 취업이 안 되죠 이제. 그리고 지금 대학교 1학년 아무것도 안 배운 사람이나 어설픈 시니어나 실력이 똑같아요. AI보다 잘하는 사람만이 AI를 활용해서 어려운 걸 만들 수 있고, AI 실력보다 조금 낮은 수준의 경우는 질문을 잘 못한다든지 어떻게 작동하는 원리를 하나도 모른다. 그러면은 사실 실력 차이가 없죠. 이거 의지 차이예요. 이제는 얼마나 AI와 대화를 많이 해가지고 극복할 것인가. 이거는 대부분 사업가들이 그런 의지가 있거든요. 어떻게 돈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사람이 그런 의지가 있기 때문에 개발자 고용하는 것도 막 싫었을 거고 몸값도 높았고, 그리고 개발자들 말도 안 들으니까 자존심 싸움하는 사장님들도 많았었고, 직원인데 대우를 해줘야 되니까 사장님들이 옛날에 막 좀 열받아 있는 사장님도 많았거든요. 그리고 막 개발자 배째고 도망가면 막 붙잡고 이래야 되니까 그런 거 생각해 보면은 사장님들이 직접 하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고 좋다. 근데 젊은 사람일수록 내가 꿈이 크다 그러면 직접 코딩하겠죠. 근데 그럼에도 이게 마감이 안 돼요. 마감하기 위해서는 전체 구조를 볼 수 있어야 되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프론트랑 백엔드랑 여러 가지 분산 서비스나 DB라든지 load balancing이라든지 clustering이라든지 네트워크 통신이라든지 또 대용량 데이터는 어떤 DB를 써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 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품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당연히 그런 거는 모르죠. 모르고 못 모르고 그냥 시키는 대로 아 작동하네 좋다 못 쓰겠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에너지가 엄청 많을 거예요. 대다수가 90% 이상 그렇게 할 거고 정말 또 해내고자 하면 이런 것도 해낼 수 있는 사람만을 찾겠죠. 생각해보면 이런 걸 해낼 수 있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건데 부분만 했던 어떤 역할만 했던 개발자들은 당연히 이런 거 못한다. DBA라든지 DBA는 DB밖에 모르죠. 백엔드도 뭐 그냥 다 해외 뭐 서비스나 오픈소스나 유료 서비스들 다 갖고 와서 그냥 연결만 했던 거기 때문에 뭐 백엔드 개발자라고 해가지고 뭐 대단한 걸 한 사람도 많지도 않고 인프라도 마찬가지죠. 그냥 우리가 Kubernetes 같은 거 그런 것들 컨테이너 기반으로 나와서 요즘 microservice architecture가 되긴 하지만 그것도 그냥 사용자일 뿐이다. 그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고 뭐 메시지 큐라든지 transaction을 직접 다 관리할 수 있는 사람까지 가는 사람은 많지가 않다. 또 이런 거 없으면 또 서비스가 될 수가 없거든요. 결국은 원리를 알아야 되는 게 많아요. 근데 이제 주니어 입장이거나 아니면 부분만 했던 아니면 퍼블리셔라든지 디자이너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UX 개발자 같은 경우 프론트 개발자도 그냥 연결만 했다든지 바인딩만 했다든지 뭐 이러면 사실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냥 그런 거는 이제 AI가 훨씬 더 잘해주기도 하고. 근데 이런 기초 과정을 넘어서 그 다음으로 나가는 사람들은 많지는 않았었다.
우리나라 자체가 그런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들이 많지도 않았었고 system integration 하는 기업들의 그 연계해주는 사람들만 많았었고 그냥 자바 몇 명요 이런 식으로 데리고 와가지고 그냥 미들웨어 연결만 하는 정도 그런 사람들이 대다수고 거의 100만 개발자가 그런 식이기 때문에 또 원래 그 목적이었고요. 근데 이제 소프트웨어 경쟁, 전 세계 경쟁, 미국과 중국과 일본과 대량 모든 게 이제 IT와 연결될 거고 온라인과 연결될 거고 전산과 연결될 건데 그리고 업을 하기 위해서는 컴퓨터를 사용해야 되고 그런 소프트웨어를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은 당연히 우리나라보다는 그 미국이나 우리가 많이 사용해왔던 소프트웨어를 만들었던 국가들 걸 쓰게 되는 거죠. 스마트 팩토리도 대부분 독일 거고. 아무튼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어설프게 개발하는 사람들은 고용할 수도 없고 기업들이 다 망하죠. 이제 대기업들이 망하면서 하청 사회가 끝나면서 DB에 연결하는 system integration이 다 끝났거든요. 하지도 않고 이제 그냥 좀 어려운 것들은 이제 SaaS로 구매하는 수밖에 없어요. 내부에서 인력 갈아가지고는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다 보니까. 그러면 SaaS 경쟁 붙어야 되는데 SaaS가 되면 전 세계 경쟁이란 말이에요. 클라우드 세상이어가지고 다 미국 같은 경우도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아마존도 그렇고 AWS도 그렇고 전부 다 뭐 팀즈나 이런 협업들 뭐 API 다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다 우리 뭐 API 뭐 써도 뭐 자연 API 같은 거 쓴다 해도 구글 거 쓰고 막 그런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을 다 이기기는 어렵다. 그리고 그 갭 차이가 너무 크다. 그래서 창의롭고 어떤 제품을 만들 수 있고 이 빈틈을 채울 수 있는 기업과 그런 개발자만 살아남는 구조인데 그런 개발자들한테 이 vibe coding이라는 거는 너무 큰 이득이에요. 원리도 이해하고 있고 고차원적인 설계 추상화를 잘하게 되면 이 저차원적인 일은 시키기만 하면 되니까. 그 저차원적인 일을 시키려고 해도 수준이 맞는 그 직원들한테 시켜야 이게 딱 아름다운 코드가 되지. 그게 아니면 엉망이 되거든요. 엔트로피 높아져가지고. 아무튼 그런 거 생각해 보면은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개발자를 하려고 했는데 진짜 못 모르고 지금 달려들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수많은 이제 IT 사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정말 얼마나 여기가 고인물 <laughs> 세상인지 이해하기가 어려울 것이다. 이게 완전 스타크래프트 1 같은 거거든요. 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하지만은 엄청난 깊이의 고인물이 <laughs> 있어서 그걸 지나야만 어떤 가치 있는 성과를 낸다. 그리고 실제로 소프트웨어로 성과 내는 회사들이 거의 없어요. 다 영업이나 그냥 우리 지금 다 돈 버는 것들 비즈니스들이 다 입으로 하거나 교육하거나 가르치거나 이런 거지 어떤 소프트웨어 자체로 뭘 하는 게 잘 없고, 그럼에도 공장이나 우리 빌딩이나 우리 사회 시스템 전체는 전산화되고 있고 우리 학교도 그렇고 다 소프트웨어 없이는 못 살아가거든요. 경쟁력 있는 이제 소프트웨어 회사가 나와야 되고 당연히 우리 회사가 그 역할을 저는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물론 이제 저는 수혜를 받는 입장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쨌든 개발자들부터 지금 다 대체되게 생겼다. 그래서 정확하게 말하면 사실상 대체되기보다는 개발자들이 대체되기에는 개발자라는 용어 자체가 너무 많은 걸 포함하고 있어요. 엔지니어부터 해서 단순 CRUD 개발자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개발이라는 거는 그 안에 기획도 있고 비즈니스 모델도 있고 상상한 것들을 만들어내는 이 언어와 언어 연결이 있단 말이죠. 그 도메인을 다 이해하고 시스템 language로 바꿀 수 있는 이 모든 과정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거의 다 쓸모가 없어졌다. 그래서 이제 창의력 대결인데 이 무기를 쓰기에는 너무 어려운 거죠. 가벼운 누구나 쓸 수 있는 형태가 아니다. 고인물 같은 거여가지고 아주 어설프게 썼다가는 시간 낭비, 돈 낭비 제일 심한 것이 IT거든요. 티가 안 나서 그렇지. 어디든 리스크가 많고 다 허비를 하지만은 엄청난 허비가 발생해요. 근데 AI가 등장했다고 해서 어설프게 AI 가지고 뭐 한다, 뭐 조금 했더니 뭐 했다, 조금 했더니 뭐 했다. 이거는 분명히 그 쓰는 사람 창의로워서예요. 그 빈틈을 잘 찾고 그 시장이 존재하는 데 있어서 아주 단순한 수준만 가지고도 돈을 벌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이었으니까 그런 거고, 이제 공학적인 소프트웨어로 들어가면은 물론 AI 도움받고 받기 전에 그 공학적인 소프트웨어 만든 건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뭐 수학이라든지 어떤 뭐 연구라든지 뭐 아키텍처라든지 알고리즘이라든지 이런 거 너무 너무 금방 익힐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쏟아져 나올 거예요. 정말 뛰어난 개발자들도 많기 때문에 이제 그 안에서도 또 경쟁이 일어날 거고 또 그 안에서도 살아남는 사람들이 살아남을 것이다. 그래서 대다수에게는 불행이다, AI라는 게. 그렇지만 AI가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도 지금과는 다른 세상이 펼쳐질 거죠. 10년 뒤에, 20년 뒤에 분명히 우리는 의료라든지 아니면 뭐 운송수단이라든지 생활 편의라든지 모든 게 좋아질 건데, 근데 우리 인간의 마음이 그걸 감당할 수 있느냐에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걸 제어할 수 있는 사람은 늘 즐거울 거예요. 일을 잘하는 사람들은 너무 편해졌잖아요, 솔직히. 저도 출근해가지고 AI가 있으니까 지금 직원 한 10명하고 같이 일하는 것 같단 말이죠. 그런 부분도 있고, 우리는 어차피 다 소프트웨어랑 솔루션을 만드니까, 그리고 이제 어려운 외주들도 많이 받을 거고 기술적으로 난간에 있는 부분들, 그리고 국가 경쟁력 같은 것도 있으니까 본질이 없는 사람들은, 본질이 없는 회사들은 다 없어질 거예요. 아쉽지만. 이게 수많은 투자로 이루어져 가지고 돈으로 사람을 구성하고 돈으로 어떤 목표를 했던 곳은 다 없어질 것이다. 꿈을 이뤄나가고 미래의 어떤 이바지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만들 수 있는 건 꿈이 있는 사람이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만이 살아남을 것이다.
아무튼 개발자들한테는 안 됐지만 다 망했고, 이게 지금 평생 이제 개발자로 살 수만 있으면 이제 행복한 거예요. 이제 사실 머리도 많이 안 써도 되고, 그냥 쓸데없는 걸로 머리를 많이 안 써도 되는 거예요. 막 if 같은 거 중첩시켜가지고 막 쓰레기 코드 만들 필요도 없고, refactoring 해가지고 SOLID 원칙 딱딱 지켜나가면서 하면 엄청 재밌단 말이죠. 유창하면서. 어떤 퍼즐보다 재밌는 게 개발인데, 그 퍼즐을 자동으로 도와주는 도구가 있고, 이거 가지고 이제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소프트웨어는. 전 세계가 온라인으로 연결되어 있고, 온라인이라는 건 빛의 속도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게 온라인이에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같은 경우 서로 댓글로 주고받는다든지 정보를 주고받는 엄청난 가치가 있었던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모든 일은 기록을 해야 돼요. 기억을 해야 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시공간을 초월하는 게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그리고 전 세계가 플랫폼 다 연결돼 있어요. 세금 처리도 애드센스로 하면은 전 세계 다 나가도 세금 처리도 다 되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개개인이 전 세계에 나가기 너무 좋다. 근데 이 도구를 쓸 수 있는 사람과 쓸 수 없는 사람의 차이가 될 것이다. 다 쓰고 싶겠지만 사용법을 알아야 <laughs> 잘 써야 되는 거겠죠. 고인물 세상이라 스타크래프트 같아요. 전 프로 게이머들만 계속 잘하는 거고 일반인들은 붙기가 접근하기 어렵다. IT가 좀 그렇죠. 수많은 사람들이 연구도 했고 수행도 했고 개발도 했고 20년간 거의 많은 것들을 하신 분들이 있지만은 그 과정에서 진짜 허황된 거 명예나 돈을 바라보지 않고 기술만 바라봤던 사람들에게는 진짜 천금 같은 보상의 시간들이고, 이제 그렇지 않고 본질이 없고 그냥 거짓됐다기보다는 그냥 급여나 어떤 생활 위주로 이쪽 분야에 몸을 담았던 분들은 좀 재앙에 가까운 일들이 다 슬프지만, 그리고 소수가 살아남아야 된다는 것 자체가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 하지만은 전 세계는 그런 역사를 보면 짤 없었던 것 같아요. 서로 식민지 시키고 노예시켜가지고 총으로 죽이기까지 했던 사람들인데 이제 와서 전부 다 평화롭게 다 나눠 먹자 이렇게 하실 분들도 아니고, 그렇게 되면 제일 좋지만요. 아무튼 기대가 돼요. 어떻게 될지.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우리도 살아남기 어려운 곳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발버둥 치고 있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이 저한테는 즐거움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안타까움이기도 하고, 그리고 잘 돼서 여러 사람들 도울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뭐 제가 뭐라고 저도 안 될 수 있고 우리도 안 될 수 있고, 그래도 즐거운 건 사실이에요. AI <laughs> 너무 신기하고 출근이 즐겁다. 와가지고 귀찮은 건 AI 다 해주고 나는 고차원적인 지시만 하니까, 그리고 만들고 싶은 것도 많고 어려운 난관을 다 뚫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참 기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 수혜자도 개발자고 최대 피해자는 뭐 다수인데 그 중에 개발자가 포함된다. 정말 소수의 사람만이 AI 도구를 활용해서 제품을 만들 거예요. 제품을 만들려면은 첫 번째로는 제가 개발자를 4단계로 나눴거든요. 1단계가 CRUD 개발자예요. 2단계가 공학적인 컴퓨터 공학을 하는 개발자거든요. 프레임워크를 만들 수 있고, 세 번째가 디자인 패턴이에요. 제품을 만들 수 있는 디자인, 역할별로 아니면 추상화가 되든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공정이 필요하고 어떤 인력 분배가 필요하고 이런 거 아는 사람들이 3레벨 디자인 패턴을 아는 개발자고요. 이제 4레벨은 수학인데, 이제 수학을 알면은 이 세상을 지배할 수가 있죠. 우리 전자공학이 이 세상을 지배했듯이. 그리고 지금 AI가 다차원 행렬 공간을 활용해서 진짜 믿을 수 없는 속도로 많은 데이터들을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능도 생겼죠. 창발 능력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파라미터라든지 뭐 이런 것들 다 전부 다 수학에서 발생된 거란 말이죠. 수학을 알면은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수학 공부를 할 텐데 우리 빨리 수학 솔루션도 만들어야겠어요. <laughs> 수학을 모르면은 어떻게 이기기 어려운 구조다. 그래서 인도 사람들하고 중국 분들이 수학을 공부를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우리나라는 그냥 수능 위주의 수식을 푸는 거는 수학이 아니거든요. 루트가 뭔지도 모르고 2차 방정식이 2차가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수식 같은 거 풀어봐야 소용이 없다. 수학적인 사고를 할 수 없으면은 소용이 없는 거죠. 근데 컴퓨터 공학이라는 거는 이 자연과학을 그대로 다 들고 가기 때문에 수학을 잘해야 돼요. 통계적인 사고도 잘해야 되고. 그래서 결국은 최소 3단계 레벨 디자인 패턴을 아는, 분배할 수 있고 측량할 수 있고 추상화할 수 있는 사람만이, 그리고 꿈꾸는 사람만이 살아남을 것이다. 그걸 위해서 다들 열심히 살아왔는데 공부했는데 웬걸 그런 걸 공부 안 했네요. 자세히 보면. 그런 거 보면 좀 아쉽고 안타깝고, 이제는 그런 거 경쟁이니까 그런 쪽으로 다들 사람들이 시간을 쓰지 않을까 싶어요. 본질에 가까운 것들, 포장지가 아니고 겉멋이 아니고 살아있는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데 시간을 쓰지 않을까. 우리나라가 대표적인 비교 국가여가지고 다들 불행한데 강제로 종말을 맞게 생겼어요. 비교하는 거는 살아남냐 못 살아남냐의 시기이기 때문에. 아무튼 두서없이 길었는데 이거 다 그냥 영상에 올릴지 모르겠네.
중간에 한번 잘라야 될 것 같긴.
네, 알겠어요. 내용이 재밌긴 했네.
맞아.